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십칠 라운드 경기입니다. 부천과 천안의 맞대결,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이 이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스로인 날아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뒤쪽 떨어집니다. 이번에 카즈 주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벌려줍니다.
아, 잘 풀었어요. 잘 풀었습니다.
김호남 크로스 헤딩 세컨 볼!
저이사 신용호입니다. 일단 골은 들어갔지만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따하! 아쉬울 수밖에 없는 가브리엘 하모스입니다.
와. 네.
자, 브이에이알실과 어, 교신하고 있는 안재훈 주심입니다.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던 가브리엘 하모스인데요.
네. 굉장히 수비 숫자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김호남 선수가 오른쪽에서 볼을 받는 상황 자체가 어, 득점이 연결됩니다.
네. 자, 결과는 오! 득점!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풀어가고 있는 자, 자 바카요코 슈팅 벗어납니다.
어허, 저 바카요코 하지만
올라와서 김성주, 바카요코 모따에게 모따 슈팅 펀칭!
저 좋아요, 좋아요.
든든한 선방을 보여주는 이범수 키퍼.
네, 단 한 골 차니까 언제든지 뭐 흐름은 바뀔 수 있거든요.
예.
자, 갑니다.
자, 뒤쪽 공간 하모스, 가브리엘 하모스 박스 안쪽 진입, 하모스의 슈팅!
하모스입니다. 하모스입니다. 하모스 골대입니다. 박준강 선수가 벤치로 좀 사인을 보냈어요.
어... 어 그렇네요. 결국엔 박준강 선수가 빠져나가고 윤용호 선수가 들어옵니다. 중원에서 왼쪽 윤용호를 바라봅니다. 자, 윤용호 걸려 넘어집니다.
아, 야, 이거는 윤용호가 영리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만들어내는 윤용호입니다. 자, 천안의 프리킥 윤용호 슈팅!
저 이것 보세요.
골!
이것 보세요.
동점 만드는 윤용호입니다. 스코어 일 대 이 동점! 균형을 맞춰놓습니다.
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코너킥 날아갑니다.
어, 골대!
헤딩! 골대! 골대 맞고 나옵니다. 하모스의 코너킥. 와, 와 이게
야, 이게 이동희의 완벽한 헤더였는데,
와. 네, 이렇게 경기는 끝납니다.
이야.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부천과 천안의 시즌 십칠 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 일 대 일. 승부를 가리지 못하는 부천과 천안입니다.